안녕하십니까. 저는 꿈의 동산 3조 송병석 성도입니다. 우선 이렇게 못나고 어리석은 저를 사랑하사 죄에서 구원하시고 은혜의 동산에 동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해주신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은혜의 동산을 신청하라는 광고 말씀에 처음에는 무척 망설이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저 나름대로 고민해 보았으나 우리 주님은 참 지혜로우신 분이어서 저의 모자란 생각을 다 내려놓게 하시며 그냥 너는 나만 바라보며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따라오라고 하셨습니다. 은혜의 동산을 시작한 일주차에는 서로 잘 알지 못하는 분들과의 만남이라서 그런지 서먹하고 말을 꺼내놓기가 약간 어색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그분들과의 관계가 점점 가까운 이웃처럼 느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대화를 나누면서 마음속 깊은 이야기까지 꺼내어 놓으며 서로의 아픈 부분, 상처 등을 듣게 되었고 서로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분들과의 깊은 속 이야기를 나누기 전까지는 저는 제가 제일 많이 아프고 상처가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보이는 것과 달리 다들 내면에는 여러 모습의 질고와 아픔을 <clears throat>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예수님은 누구시고 왜 돌아가셨는지, 어떻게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어야 한가, 주님의 인도하심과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clears throat> 나누고 되새기면서 또한 성령 수양회를 통하여 우리에게 향하신 주님의 은혜를 <clears throat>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저의 죄가 너무 많아서 차마 제 입으로 시인하기조차 힘들었는데 주님은 그 수많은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또 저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는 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우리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깨닫게 되었고 제 자신이 점점 <clears throat> 변화되고 있고 그 변화가 제 삶 속에서 나타나고 있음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조그만 일이 잘 안 풀리면 짜증이 나고 화를 억누르지 못했는데 이제 똑같은 상황이 생기면 주님께 머리 숙여 기도하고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고 물어보며 응답을 기다리게 되었답니다. 앞으로 저의 삶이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소망을 갖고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